안녕하세요. 저는 이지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심리상담사 과정으로 네 과목을 들으시고 있는데요. 그 중에 세 번째 과목이 이상심리학입니다. 이 과목 뭐지? 뭐 이상한 사람들에 대해서 배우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와 함께 강의를 하시면서 어떤 과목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지혜라고 하는데요. 강사가 누군가 궁금하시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상담사가 좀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꿈을 가지고 좀 일찍부터 수련을 받았고, 그래서 공공기관에서 한 7년 정도 일을 했고요. 현재는 정신과에서도 상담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상심리학을 기준으로 해서 진단을 받은 사람들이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 외에도 일반 학교나 또 교사들을 대상으로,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강사로서 가지는 장점은 많은 사례를 받고 이상심리학을 기준으로 해서 진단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성장 배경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떻게 치료가 되는지를 실제로 현장에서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하는 강의가 잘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이번에 강의한 이상심리학에 대해서는 어떤 과목, 어떤 부분들을 공부를 할 거냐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심리학인데요. 이상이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좀 정상이 아니잖아, 이상이잖아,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구별을 할 수 있는지, 우리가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것, 이상이 얼마나 다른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자, 우리가 어떤 사람을 기준선을 줄 수가 있어요. 정상의 기준으로요. 그리고 여기서 벗어났을 때 우리가 이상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하루를 생활하면서 느껴보세요. 아침에 기분이 좋았다가 오후에 또 기분이 안 좋았다가 기분이 조금씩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누구든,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또 결혼 생활 하시는 분들은 남편하고도 사이가 좋을 때는 모든 게 다 좋아 보이다가 또 약간 싸우기도 하면 좀 뭔가 사이가 안 좋아서 좀 슬프고 불행하기도 그런 느낌들이 드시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일반적인 우울, 일반적인 감정들에 들어가요. 여자분들이 보시면 어떤 게 있냐면요. 명절 증후군이 있잖아요. 명절 들어가기 전에 보면 사람들이 되게 들어가기 전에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고 나서 사람들이 뭘 많이 느끼냐면 우울하다고 많이 느껴요. 근데 이건 우울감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이상심리학에서 말하는 우울증은 내가 벗어날 수 없는 감정에 들어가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그게 내가 느끼는 우울감하고 우울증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도 여기서 배우실 수 있을 텐데요. 여기서 우리가 이상심리학을 배울 때 가장 주의해야 될 부분이, 그럼 이렇게 정상인 수준하고 우리가 어떤 정상이라고 보는 범주의 수준하고요, 그렇지 않은 수준하고 우리가 구별을 해야 되잖아요. 그걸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진단이에요.
당신은 이러이러하니까 우울합니다. 이러이러하니까 지금 조현증을 앓고 있습니다. 조울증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 진단을 누가 만들었냐면 사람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진단을 누가 내리냐면 사람이 내려요. 그래서 제가 이상심리학과 임상심리학을 같이 강의를 할 텐데요. 임상심리학은 진단을 내리는 또 평가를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범주에 있을 땐 정상이다, 아닐 때는 비정상이다라고 얘기하는 범주에 대해서 저희가 공부를 할 거예요. 근데 이 진단이 어려운 이유가 뭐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을 사람이 진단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객관적인 진단 기준은 있는데 그걸 해석하는 방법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단이 어렵기 때문에 이 진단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배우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뒷부분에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떤 부분을 공부하게 될 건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상심리학을 공부하면 어디에 또 활용될 수 있는지, 사실은 아마 이 수업을 들으시는 많은 분들이 제 생각에는 이걸 들으시고 나서 여러 자격증도 준비를 하시고 또 공부를 하실 거예요. 사실 이상심리학은 모든 자격증 시험에 다 들어가는 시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공부를 잘 해두시면, 그리고 잘 들어놓으시면 어디에선가 시험 칠 때도 많이 활용될 가능성이 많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상심리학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사람, 서울 시내 한복판에 가보면요, 가끔 나무를 막 치고 다니는 사람이나 지하철 있잖아요. 지하철 탈 때 보면 막 뭔가 이상한 소리를 계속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이상심리학인데요. 최근에 많이 들어갔던 문제 중에 우리를 극악하게 했던 여러 성추행범이나 성폭행범이나 연쇄살인범이나 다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했고, 영화에도요 굉장히 사이코패스라든가 무섭게 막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예전에 사이코패스 하정우 씨가 추격자를 찍고 나서 약간 피부가 검은 편인데 모자를 딱 쓰고 엘리베이터 딱 탔는데요. 같은 아파트 주민이 내렸대요. <laughs> 무서워서. 하정우 씨는 배우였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그 연기를 했던 것 때문에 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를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영화에서나 뉴스에서나 굉장히 큰 사건으로 정신질환자들에 대해서 경험하기 때문에 나를 해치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정신질환이 어떤 이미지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내가 사는 아파트에 어떤 진단명을 받은 사람이 살고 있다면 나는 어떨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개의 분들이 10분 중에 8분은 좀 무서워하시거나 아이한테도 주의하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럼 자, 이 공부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아, 이거를 나는 공부를 했는데 나는 어떻게 그 사람들을 바라봐야 될지. 사실은 TV나 아니면 영화에서 나오는 거 굉장히 과장돼서 나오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시각적으로 보기에 그게 눈에 탁 띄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럴 수 있는데 우리가 바라보는 이상심리학에서 진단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여러 가지 심리적 외상이나 트라우마나 어떤 안 좋은 경험들에 의해서 여러 가지 심리적인 어려움을 겪게 돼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주면 되는지를 여기서 아마 배우게 될 겁니다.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심리적인 정상과 이상을 어떻게 구분하냐고 물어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것 때문에 정상과 이상을 구분하는 것들에 대해서 어렵다고 얘기했는데, 예전에 우리가 좀 정신이 이상하다고 하는 사람들, 예전에는 마녀 사냥을 해서요, 그 사람을 불에 태우기도 하고 감금시키기도 했어요. 예전에는 정신치료라는 말이 없었어요. 예전에 어떻게 했냐면 저 사람이 뭔가 저주를 받아서, 아니면 저 집이 저주를 받아서, 혹은 그 사람이 나쁜 일을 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해서 그런 사람들이 이상하다고 생각했고, 이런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치료가 안 되는, 어떻게 생각하면 저주를 받고 태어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근래에 들면서 그렇지 않다는 것들이 밝혀졌고, 이 사람들을 치료해서 회복 궤도에 올려놔야 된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도 지금도 우리 집 안에 만약에 조현증이나 뭐 조울증이나 어떤 정신질환을 받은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 그냥 불편한 마음이 들 수가 있거든요. 예전에는 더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정상과 이상을 구분하는 것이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아마 강의에서 계속 DSM 5를 얘기를 할 텐데요. 이 정상과 이상을 과학적으로 구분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평가하는 기준들을 만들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는 특징들을 가지고 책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DSM-5가 제일 많이 쓰여서 이런 사람은 이런 증상을 보면 이렇다 이렇다 이렇게 많이 기준을 내주는데요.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정상과 이상을 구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구분하고 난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한 사람은 굉장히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심리검사를 했는데 제 앞에 있는 두 분이 비슷한 결과를 나타냈어요. 근데 제가 막 해석을 하니까 선생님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분은 선생님 저는 그런 특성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건 그 사람이 나이나 성별이나 혹은 양육받은 경험에 의해서 어떤 사람이 똑같은 기질을 가지고 태어났다 해도 굉장히 다르게 반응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진단을 정상과 이상으로 구분을 해서 내리더라도 그 한 사람이 가진 회복 탄력성을 또 봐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요, 우울을 진단을 받았어요.
당신 지금 되게 무기력하고 hopeless 상태, 굉장히 무망하고 막 이런 상태라고 만약에 진단을 받았다면 이 사람이 가진 회복 탄력성에 대해서 판단을 해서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앞으로 회복돼 나가야 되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그게 임상심리사들이 많이 하는 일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이 이상심리학에서 중요한 부분은 이 진단이 이상심리학 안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정확하게 진단을 하는 것들이 진단을 통해서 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치료적 개입을 해야 되는지는 치료사들이나 의사들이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사람의 심리적인 회복 탄력성을 간과하고 이상심리학으로 사람을 자, 동그라미 정상, 동그라미 비정상 이렇게 혹은 75%를 두고 자, 너는 정상이야. 너는 비정상이야. 이렇게 두고 사람을 판단하기 시작하면 예를 들어서 90년도에요. 이 사람이 우울증이라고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90년도에 받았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2000년도 넘어서도 이 상태로 계속 머물러 있을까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새로운 진단을 내릴 수도 있겠죠. 진단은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현재 상태에 가지고 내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상심리학을 공부하고 현장에서 실제 사람을 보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현재 이 시점에서 진단을 하고 나서 이 사람이 평생 이걸 가지고 살아가야 될 수도 있고 혹은 회복될 수도 있는데 너무 진단 안에서만 그 사람을 보게 되면 회복 탄력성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저 사람이 우울증이야 혹은 조현증이야 저 사람이 조울증이야 라고 생각하고 보기 시작하면요. 그 사람의 그 부분만 보여요. 자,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주사위를 던질 때요. 던졌어요. 던지면 1부터 6까지 숫자가 나오는데 만약에 제가 홀수, 짝수 개념을 알아요. 그러면 1, 3, 5가 나왔을 때 홀수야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1인지 3인지 5인지는 모르는 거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 이 사람이 어떤 진단명을 가져서 이래 라고 하면 우울증이야 이러면 아, 그냥 우울증이라서 저렇구나 하고 그 사람이 어떤 회복적인 부분을 꺼내려는 활동을 하지 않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활동할 때 바라는 부분은요. 어떤 진단을 기준을 내려서 저한테 와서 제가 이제 그 치료나 상담을 하는 과정이 됐을 때 진단명에 근거해서 내가 어떻게 치료를 해나가야 될지를 바라보는 것, 그리고 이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어떻게 그 사람을 치료해 나가야 될지를, 이상심리학을 공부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그 사람을 회복시켜 나가기 위한 건데 모든 사람은 75%의 회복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근데 나머지 25%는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공부를 같이 하고 그 사람들을 같이 도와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도 말했던 건데요. 이 진단을 받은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시선이 치료를 막는 경우들이 있어요. 넌 이렇잖아. 넌 저렇잖아. 예를 들어서요. 요즘 ADHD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기도 주의력 결핍, 여기는 과잉행동장애 막 이런데 제 아무도 모르고요. 들어갔는데 저 아이가 굉장히 활발하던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선생님이 있고, 어떤 선생님은 아, 제가 ADHD라 그래서 굉장히 산만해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때문에 그 아이가 가진 어떤 장점이 또 묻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라보는 시선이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 진단을 내려진 사람들을 같이 상담이나 치료 현장에서 보는 우리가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진단에 의해서 매몰되는 게 아니라 진단을 가지고 활용해서 그 사람을 회복하고 치료하는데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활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드시 진단은 아까 제가 얘기드렸던 것처럼 정확한 진단이 있어져야 그 다음에 정확한 치료가 들어갈 수가 있답니다. 자, 뒤에 부분 보면서 같이 볼게요. 제가 이 이상심리학을 어떻게 강의할까 하다가 사례를 가지고 왔어요. 자, 칠판을 지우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학부 때 이상심리학을 어떻게 수업을 들었냐면요. 저희 교수님이 저희한테 어떻게 하셨냐면 아이들을 조로 다 나눠주셨어요. 그래서 너는 우울증, 뭐 너희 조는 우울증, 너희 조는 무슨 병, 이렇게 진단명을 다 내려주시고 거기에 관한 영화를 몇 편 보고 그걸 동영상으로 찍어 오게 했어요. 저희가 그 증상이 있는 것처럼. <laughs> 저희는 매주 매주 그 수업을 들으면서 아, 참 우리가 이만큼 연기를 잘했구나. 그리고 그 영화의 중요한 부분을 편집해서 저희가 나가서 발표를 했었는데요. 그게 사실은 제일 도움이 됐어요. 그리고 제가 끝부분에 얘기해 드릴 텐데 이상심리학을 공부하실 때 제일 좋은 건요. 제 강의를 편하게 일단 들으세요. 아니, 편하게 들으시고 주위에 촉을 계속 켜놓고 계세요. 아, 우울증이 저런 거구나. 아, 조현증이 저런 거구나. 그리고 기회가 되신다면 정신건강증진센터 등에 가서 자원봉사를 하시면서 그분들하고 만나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책에 있는 게 살아서 움직이는 느낌이 드신다니까요. 자, 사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사례는 미국에 있었던 사례예요. 35세 경찰관인데요. 이분은 사실은 배우자하고 부부가